아씨! 와! 와, 미석준! 미석준! 인천! 골! 네, 호두입니다. 어, 한 주 동안 인천의 이야기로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. 아홉 시 뉴스에도 나오고 뭐 각종 뭐 매체들의 모든 곳에서 이제 인천 이야기로 도배가 됐었죠. 아주 큰 사건이 벌어졌고 인천 팬들이 굉장히 큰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뭐 합당한 그런 뉴스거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고민이 많았습니다. 대전에 오는 것이 맞는가? 사람들이 이렇게 막 손가락질하면 어떡하나. 뭐 사실 선수들이 무슨 잘못입니까? 선수들은 응원을 받아야 마땅한 사람들인데 팬들의 그런 잘못으로 인해서 응원을 못 받는다고 하면 굉장히 속상한 일이죠. 안 올 수가 없었습니다.
삶을 살아갑니다. 장기
아, 속상해. 아휴. 가자 가자 가자. 인천 골! 어, 이게 박자가 나갔어. 인천 골! 인천 골! 자체 응원이 이게 더 신기하네요. 예. 영국식인가 이게? <laughs> 인천! 인천! 북 좀 잠깐 빌려 쓰겠습니다. 대전. 저 해가 지고 달이 차올라 화검이 날 발견해 나도 모르게 무엇에 끌려 이곳에 왔나 그건 바로 내 운명. 아, 벨라치오 뺏어 부르기. 아! 가자 가자. 아이 참. 뭐 전반전 경기력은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었어요. 어. 인천 골! 우와! 야! 문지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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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고마워, 고마워! 문지환! 어, 우리 코너킥 득점이 몇 개야? 아, 진짜! 라라라라라 알레인천 라라라라라라 알레인천 라라라라라라 알레인천. 그 멘트를 보고 와! 와! 나의 사랑 인천 에프씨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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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사랑 인천 에프씨! 조심해야 된다. 아씨! 와! 와, 민성준! 민성준! 와, 씨! 와! 와, 대단한걸? 야! 와! 민성준! 아, 민성준이 지금 두 개 구했어, 두 개. 라라 라라라라라라. 끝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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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! 끝났다! 예! 이겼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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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! 마지막 인천은 나의 자존심, 나의 마지막 영혼.